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미추홀구 미디어팀 최수진 주무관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네. 미추홀구는 지난 일 일 미추홀구청 운동장에서 제삼십삼 회 미추홀구 구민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일부 행사인 기념식에서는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이영훈 구청장을 비롯한 내빈들의 축사와 함께 구민상 수상과 명예구민증을 수여하고 모범 근로자상, 모범 시민상을 시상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미추홀구 책 선포식도 함께 열려 아동, 청소년, 일반 각 분야의 선정 도서를 공개하고 독서 릴레이를 시작으로 첫 주자 대상자에게 도서를 전달했습니다. 이 부 행사인 주민자치 어울마당 경연대회에서는 총 십칠 개 동주민자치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무대에 오른 가운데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를 마음껏 선보였습니다. 또 운동장 주변에 펼쳐진 이십일 개 동 주민자치센터와 체험 부스에서는 부채 만들기, 떡 만들기, 방향제 만들기, 즉석 사진 등 다양한 주민참여 프로그램도 진행되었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티비조선 노래하는 대한민국 미추홀구 편의 본선 녹화 무대에서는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간 참가자들의 경연과 함께 설운도, 정수라, 조정민, 강혜연 가수의 열정적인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이영훈 구청장은 지난 사 년여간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던 구민분들께 즐거움과 활력을 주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라며 구민의 날 행사에 함께해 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구민의 행복과 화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열린 구민의 날 행사이니만큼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민분들의 열띤 무대를 직접 보지 못한 분들은 미추홀구 유튜브 미추홀릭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예. 미추홀구는 지난 이십구 일 인하대역 부근 수인선 바람길숲에서 미추홀 에코 나눔 장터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인천 업사이클 에코센터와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가 공동으로 주관해서 열리게 되었는데요. 지역 주민 팔십이 개 팀이 참여해 가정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생활용품을 가져나와 이웃에게 판매하는 중고물품 벼룩 장터도 열렸습니다.
또한 자전거, 장난감, 우산 수리 부스와 물품 공유센터, 새활용 알맹이 가게 부스 등에서는 다양한 자원순환과 친환경 업사이클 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했습니다. 특히 시민들이 페트병, 아이스팩, 폐우산, 헌 청바지를 가져오면 새활용 기념품으로 교환해주고 폐건전지와 우유팩은 새 건전지와 화장지로 교환해주는 캠페인도 진행되었습니다. 이영훈 미추홀구청장도 이날 나눔장터에 참여해 직접 준비해온 물품과 직원들의 기부물품을 현장에서 직접 판매하는 시간도 가졌으며 나눔장터 수익금은 소외계층에 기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미추홀 에코나눔장터는 좀 더 많은 지역 주민들에게 재활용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것뿐만 아니라 업사이클과 제로 웨이스트 제품을 소개하고 전시하는 이벤트도 열려 자원순환의 의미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열릴 나눔 장터에도 많은 주민분들이 참여해서 자원순환의 의미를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신청해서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미추홀구는 광교노인복지관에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지난 사일 제사 회 승학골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영훈 미추홀구청장과 석종현 사단법인 온세상 나눔재단 이사장 등 많은 내빈들과 광교동 각 단체와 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한 가운데 복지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신한은행 인천 터미널 지점과 주한 나누리병원 등의 후원으로 약 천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카네이션을 전달하고 축하 공연과 건강검진, 장학금 수여 등 부대 행사도 마련되었습니다. 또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만든 김치전과 식혜 등 풍성한 먹거리도 제공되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지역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며 이 밖에도 미추홀구 광교동 새마을 부녀회에서는 저소득 독거노인 삼십 세대를 방문해 꽃 화분과 빵을 전달하는 감사의 효, 사랑의 효 지원사업도 진행하였습니다. 오월 우리 주위의 어렵고 힘든 이웃과 소외계층에게 좀 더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주위 어려운 분들과 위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